이번엔 군산 김제 부안갑 선거구 살펴봅니다. 전북 지역구 10석을 유지하기 위해 두 개 면을 김제 부안에 떼어주면서 갑을로 나뉘게 된 곳인데요. 현역인 후보와 국민의힘 후보 양자 경쟁 구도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정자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군산시 선거구에서 대야면과 회현면을 김제 부안에 넘겨주고 남은 군산 김제 부안갑 선거구. 7천여 명의 유권자가 을지역구로 가게 되면서 현재 이곳의 전체 유권자 수는 21만 5천여 명입니다. 궂은 날씨 속에도 선거운동 첫날을 맞아 군산시
정말 기회 한번 주십시오. 정말 바뀌어야 돼요.
국민의힘 도전자는 현직 목사인 오지성 후보.
감사합니다.
주차 공간 확대 등 생활형 공약을 발표한 가운데 경암동 LNG 화력발전소를 도시 외곽으로 옮기겠다는 청사진을 그렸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화력발전소가 있습니다. 거기서 미세먼지하고 LNG 가스가 엄청나게 분출되고 있는데 시민들의 생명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전하고.
최근 전주 MBC 여론조사 결과 상대편의 독주가 뚜렷한 상황. 군산 지역은 오랜 시간 민주당의 텃밭이었지만 이제는 변화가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여기는 말 그대로 그냥 선거운동이 공천이고 당선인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안일하게 포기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 달 9일까지 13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제22대 총선 공식 선거운동. 누가 유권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MBC 뉴스 정자영입니다.